극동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남비전교회 한재욱 목사입니다. 인문학의 주인은 하나님, 인문학을 하나님께. 오늘은 세계적인 미래학자 존 나이스비트의 하이테크 하이터치를 하나님께 드리며 결국은 인간미가 있는 사람이 최고입니다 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최첨단 시설을 자랑하는 서울의 어느 건물에서 점심시간에 직원들이 이런 대화를 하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자네 왜 여기서 커피를 사 먹는가? 로봇이 배달하지 않아? 응, 커피만큼은 사람이 직접 내려준 것을 먹고 싶어서 말이야. 그 사무실에서는 로봇이 서류를 배달하고 커피까지 서비스하나 봅니다. 그런데 커피를 마시려고 하니 왠지 사람의 정이 그리운 것입니다. 우리는 하이테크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이테크는 컴퓨터, 반도체, 로봇, 스마트폰, 바이오테크놀로지, 사물인터넷, 인공지능 등의 고도의 첨단 기술을 의미하는 하이테크놀로지의 줄임말입니다. 하이테크는 물질적 번영을 가져다주고 생활을 편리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동시에 사람들을 기술의 울타리, 기술 중독증에 걸리게 하고 인간 정신과 영혼을 왜곡시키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러한 하이테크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에 대해 메가트렌드로 유명한 세계적인 미래학자 존 나이스비트는 자신의 딸과 작가 더글라스와 함께 당대 최고의 지성인들을 인터뷰하여 하이테크, 하이터치를 저술합니다. 그 결론은 하이테크 사회에서 하이터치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이터치는 직역하면 고감도란 뜻인데 하이테크의 반대 개념으로 인간적인 감성을 강조한 것입니다. 인간에게 해로운 기술과 좋은 기술을 구별하는 마음의 능력을 의미하고 또한 따뜻한 마음과 배려 등으로 사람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능력을 말합니다. 카네기 인간경영 리더십에 의하면 하이터치 리더십이란 인간의 본성에 대한 깊은 애정에 기초하여 사람들의 마음을 열고 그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이끌어내는 인간적인 리더십을 말합니다. 인간이 기계에 종속되지 않고 소외되지 않기 위해서는 더욱 인간미 넘치는 접촉, 하이터치가 필요합니다. 그리하여 인간의 얼굴을 가진 기술자, 인간의 마음을 품은 경영인, 조직관리자, 마케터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에게 감동하는 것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논리성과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 때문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를 공감하시는 그 사랑의 마음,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랑의 진실 때문일 것입니다. 세상은 눈같이 하얀 백설공주나 백마 타고 나타나는 왕자 같은 사람이 늘 주인공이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절실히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혈루병 여인에게 주목하십니다. 평범한, 아니 평범 이하의 여인이라 여김을 받던 사람. 주님은 그렇게 낮고 허란 사람에게 사랑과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예수님은 작은 자, 더 더 작은 자, 심지어는 존재와 비존재 사이에서 바스러질 것 같은 여린 자에게도 사랑을 주십니다. 예수님이야말로 하이테크 사회에서 가장 필요한 하이터치의 마음을 품으신 분입니다. 결국은 인간미가 있는 사람이 최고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하이테크 사회에서 따뜻한 인간미를 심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의 빛과 소금입니다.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유다서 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